안녕하세요. 옐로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박 수세미를 떠보겠습니다. 요런 수박 수세미. 준비물은 초록색, 빨강색, 하양색, 검정색 수세미실 준비해 주시고요. 바늘은 5호 코바늘, 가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세미실이 코가 잘 안 보이니까 저는 면사를 이용해서 떠보겠습니다. 먼저 실 잡는 법부터 손가락을 펼쳐서 새끼손가락하고 약지손가락 사이에 실을 통과해서 검지손가락 사이로 나오는 걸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 첫 번째 단은 매직링을 만들어서 한길 긴뜨기 12코를 떠줄 거거든요. 매직링은 여기 실을 잡고 내 몸쪽으로 틀어서 생기는 교차점을 눌러서 이 고리 안에 바늘을 넣고 뒤에 실을 가지고 오면 뜰 준비가 된 거예요. 사슬 기둥 3개. 이 사슬 기둥 3개는 한길 긴뜨기랑 같은 높이고 한길 긴뜨기 하나라고 쳐주는 거예요. 이 사슬 기둥을 제외하고 이 매직링 안에 한길 긴뜨기 11개를 더 해주시면 돼요. 한길 긴뜨기는 뒤에 실을 감아서 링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뒤에 실을 당기고, 바늘에 실이 3개가 걸렸을 때 뒤에 실 걸어서 2개 당겨오고 뒤에 실 당겨서 2개 당겨오고, 이렇게 하면 한길 긴뜨기 하나가 된 거예요. 다시 한번 뒤에 실 감아서 링 안에 바늘을 넣고 뒤에 실 가지고 와서 바늘에 실이 3개 걸렸을 때 뒤에 실 걸어서 2개 당기고 뒤에 실 걸어서 2개 당기고, 그러면 사슬 기둥을 포함해서 하나, 둘, 셋, 4개의 한길 긴뜨기가 됐어요. 사슬 기둥 포함해서 총 12개의 한길 긴뜨기를 완성해서 오겠습니다. 이렇게 12코를 다 떴으면 여기 꼬리실을 당겨서 매직 링을 닫아주시고 첫 번째 사슬 기둥 말고 한길 긴뜨기 머리 위에 코에 이렇게 사슬이 두 가닥, 사슬 모양이 두 개 다 온전하게 들어가도록 바늘을 넣어서 뒤에 실 가지고 오고 가지고 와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 두 번째 단은 매 코마다 한길 긴뜨기 두 번씩 할 거예요. 그래서 한길 긴뜨기 24코가 되도록 진행을 할 거예요. 먼저 사슬 기둥 3개, 사슬 기둥 올린 곳에 한길 긴뜨기 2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2개, 이렇게 매 코마다 한길 긴뜨기 2개씩 해서 끝까지 돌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떠오셨으면 23코가 되거든요. 첫 번째 사슬 기둥 올린 곳 밑에 시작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더 해주시고 첫 번째 한길 긴뜨기 한 머리 위 코에 사슬 두 가닥, 사슬 모양이 되게 두 가닥 온전하게 꽂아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 두 번째 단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 세 번째 단은 하나 둘의 패턴으로 늘려서 한길 긴뜨기 36코를 떠줄 거거든요. 근데 이때 이제 검정색 씨앗, 수박 씨를 넣어 줄 거예요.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사슬 기둥 3개 올리시고, 그리고 사슬 기둥 올린 곳에 한길 긴뜨기를 하나를 해주는데 완결을 짓지 않고 2개 빼고 이렇게 해서 하나를 감아서 빼면은 완결이 되는데 완결 짓지 않고 이렇게 바늘에 2개가 걸려 있는 상태에서 검정색 실을 가지고 와서 빼주세요. 그런 다음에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를 해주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완결하지 않고 이렇게 바늘에 실이 두 줄 걸려 있는 상태에서 빨간색 실을 가지고 와서 완결 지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해주는데 완결 짓지 않고 바늘에 두 개가 걸려 있는 상태에서 다시 검정색 가지고 와서 완결을 지어준 다음에 그 다음 코 검정색으로 그 다음 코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주는데 이번에도 완결 짓지 않고 두 개가 걸려 있는 상태에서 다시 빨간색 실 가지고 와서 완결 지어 주시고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는데 완결 짓지 않고 검정색으로 완결 지어 주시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검정색으로 하나 하는데 완결 짓지 않고 다시 빨간색으로, 그 다음에 같은 코에 빨간색으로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는데 완결 짓지 않고 반만 해준 상태에서 검정색으로 완결을 지어주시고 다시 그 다음 코에 검정색으로 한길긴뜨기 하나 미완으로 해주신 다음에 빨간색 실 가지고 와서 완결 지어주고 같은 코에 빨간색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빨간색 한길긴뜨기 반 해서 검정색으로 완결. 그 다음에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완결하지 않고 빨간색으로 완결 해주신 다음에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인데 완결하지 않고 검정색으로 완결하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완결하지 않고 빨간색으로 완결하고 그 다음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반, 다시 검정색 가지고 와서 완결해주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반만 해주고 빨간색으로 완결해주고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반, 그 다음에 검정색으로 완결해 주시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반 해주고 빨간색으로 완결해주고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반 해서 빨간 검정색으로 교체해서 완결해 주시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반 해주시고 빨간색으로 빼내서 완결해 주신 다음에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반, 다시 검정색으로 실 바꿔서 빼주시고 그 다음 코에 검정색 반개 해주시고 빨간색 완결해 주시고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반, 다시 검정색으로 한길긴뜨기 완결해 주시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반, 빨간색으로 완결해 주시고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반 해서 검정색으로 바꿔서 완결해 주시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반, 반 해주시고 빨간색으로 완결. 완결해 주신 다음에 첫 번째 여기 사슬 기둥 말고 한길 긴뜨기 머리 위 코에 사슬 두 개 온전하게 꽂아서 빼뜨기. 이렇게 하면 세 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 여기에서 검정색 실은 다 썼기 때문에 잘라주시고 이제 네 번째 단은 하나하나 둘의 패턴으로 늘려뜨기를 할 거예요. 하나하나 둘의 패턴으로 총 48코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슬 기둥 3개 올려주시고 사슬 기둥 올린 곳에 한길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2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2개. 이렇게 하나하나 둘의 패턴으로 진행을 할 건데, 그렇게 하면 이 검정색 부분에서 두 개씩 뜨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두 개 끝까지 떠가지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둘의 패턴으로 끝까지 떠오면 마지막 코는 두 코 늘리는 걸로 끝나게 되죠. 마지막 두 코는 완결하지 않고 이렇게 바늘에 두 개가 걸려 있는 상태에서 하얀색 실로 바꿔줄 거예요. 하얀색 실 가지고 와서 통과시켜서 완결해 준 다음에 첫 번째 사슬 기둥 말고 한길 긴뜨기 한 머리 위에 코에 하얀색 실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 네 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 여기에서 빨간색 실은 이제 다 썼기 때문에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다섯 번째 단은 하얀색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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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의 패턴으로 늘려뜨기를 해주는데 긴뜨기로 진행을 할 거예요. 먼저 긴뜨기는 사슬 기둥이 두 개거든요. 사슬 기둥 두 개 올리고 사슬 기둥 올린 곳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지고 온 다음에 바늘에 실이 세 가닥 걸려 있을 때 뒤에 실 가지고 와서 한꺼번에 빼주세요. 이게 긴뜨기죠. 그 다음 코도 실 걸어서 바늘 넣고 뒤에 실 가지고 와서 바늘에 세 개가 걸려 있을 때 실 걸어서 한꺼번에, 그 다음 코는 긴뜨기 2개, 그 다음 코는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 긴뜨기 2개, 한 코에 긴뜨기 2개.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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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의 패턴으로 긴뜨기를 끝까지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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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의 패턴으로 늘려뜨기를 하다 보면 맨 마지막에는 두 코 늘리면서 끝이 나게 되는데요. 마지막 두 코째는 완결하지 않고 이렇게 세 코가 남은 상태에서 실을 바꿔줄 거예요. 이렇게 세 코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파란색 실을 가지고 와서 한꺼번에 빼주고, 첫 번째 긴뜨기 머리 위에 코에 바늘을 넣어서 체인이 두 개 다 보이게 이렇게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 다섯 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 여섯 번째 단은 초록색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 한길 긴뜨기 60코 그대로 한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를 뜰 거예요. 먼저 사슬 기둥 3개 올려주시고 사슬 기둥 올린 곳에 한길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이렇게 해서 끝까지 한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 60개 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한 코에 한 번씩 한길 긴뜨기를 떠서 60코를 다 떠왔으면 첫 번째 한길 긴뜨기 머리 위에 코에 빼뜨기 해주시고 실을 이렇게 한 다음에 뒤에 하얀색 실 다 썼으니까 하얀색 실 잘라주시고, 여기 보면 실들이 좀 많아요. 이렇게 두 개씩 서로 묶어서 풀리지 않도록 묶어서 정리를 해주시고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실 정리를 해주시고, 다음 일곱 번째 단은 하나하나 하나 모아뜨기의 패턴으로 줄여뜨기를 할 거예요. 먼저 사슬 기둥 3개 올려주시고 사슬 기둥 올린 곳에 한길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줄여뜨기를 할 텐데, 줄여뜨기는 한길긴뜨기 반하고 바늘에 두 개가 걸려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 코 한길긴뜨기 반 해서 총 바늘에 세 가닥 실이 걸려 있으면 뒤에 실을 가지고 와서 한꺼번에, 그러면 두 개의 코가 하나로 합쳐졌어요. 이걸 모아뜨기라고 해요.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하고 그 다음 코에 이제 모아뜨기를 할 거예요. 한길긴뜨기 반하고 바늘에 두 개가 걸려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 코 한길긴뜨기 반 해서 세 개가 걸리게 되면 한꺼번에 이렇게 모아뜨기를 하나하나 하나 모아뜨기 이런 식으로 끝까지 하고 올게요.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모아뜨기의 패턴으로 끝까지 또 오면 모아뜨기로 끝나게 되죠. 그러면 첫 번째 사슬 기둥 말고 한길 긴뜨기 머리 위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이러면 일곱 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 여덟 번째 단은 하나하나 모아뜨기의 패턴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먼저 사슬 기둥 3개, 사슬 기둥 올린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모아뜨기 반하고 그 다음 코에 반하고 세 코 모이면 한꺼번에, 그 다음 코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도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 모아뜨기 반하고 그 다음 코에 반해서 세 개 모이면 한꺼번에, 이렇게 하나하나 모아뜨기로 끝까지 진행해서 오겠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모아뜨기의 패턴으로 줄여오다 보면 모아뜨기로 끝이 나죠. 그러면 첫 번째 한길긴뜨기 머리 위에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여덟 번째 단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 아홉 번째 단은 하나 모아뜨기의 패턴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먼저 사슬 기둥 3개 올려주시고 사슬 기둥 올린 곳에 모아뜨기 반, 그 다음 코에 모아뜨기 반 해서 3개 한꺼번에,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모아뜨기 반, 그 다음 코 반, 세 코 한꺼번에 이렇게 하나 모아뜨기의 패턴으로 끝까지 돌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모아뜨기로 끝까지 떠오면 모아뜨기로 끝나게 되죠. 그러면 첫 번째 한길 긴뜨기 머리 위에 코에 빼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 10번째 단은 모아뜨기로만 진행을 할 거예요. 사슬 기둥 2개 올려주시고 사슬 기둥 올린 곳에 한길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모아뜨기 반, 그 다음 코에 모아뜨기 반 해서 세 코 걸리면 한꺼번에, 그 다음 코도 모아뜨기 반, 모아뜨기 반 해서 세 코 걸리면 한꺼번에 이렇게 끝까지 진행해서 오겠습니다. 이렇게 모아뜨기로 끝까지 떠오셨으면 첫 번째 모아뜨기 한 머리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 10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 11번째 단은 짧은뜨기 모아뜨기로 진행을 할 거예요. 사슬 기둥 하나 올려주시고 사슬 기둥 올린 곳에 바늘을 넣어서 뒤에 실을 가지고 오고 그 다음 코에 바늘 넣어서 실 가지고 와서 세 코 걸리면 한꺼번에 빼주세요. 그 다음 코도 바늘 넣어서 실 가지고 오고 바늘 넣어서 그 다음 코 바늘 넣어서 실 가지고 와서 세 코 걸리면 한꺼번에 이렇게 짧은뜨기 모아뜨기로 끝까지 진행해서 오겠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떠오셨으면 첫 번째 모아뜨기 한 머리 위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 실을 한 3cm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실이 나와 있는 앞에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 가지고 오고 그 앞에 코도 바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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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서 실 가지고 온 다음에 당겨주세요, 실을. 그러면 구멍이 메워졌어요. 그런 다음에 아무코나 바늘을 넣어서 실 가지고 와서 고리를 만든 다음에 고리를 통과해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리고 이 실은 편물 사이에 넣어서 빼주시고 아무데나 넣어서 빼주시고 해서 숨겨주세요. 그러면 수박 수세미가 몸체가 완성이 됐고요. 다음 고리를 달아줄 텐데요. 바늘 아무 곳이나 바늘을 두 겹, 이렇게 두 겹이 걸리게 바늘을 넣고 초록색 실을 가지고 오세요. 실 두 겹 이렇게 잡고 사슬뜨기 15개, 이렇게 사슬 15개 떠주고 들어왔던 곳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 뜬 다음에 잘라주시고 요 실은 바늘 넣어서 빼주시고 여기 시작했을 때 요거는 잘라서 정리해 주세요. 그러면 수박 수세미 완성되었습니다. 수세미 실로 뜨면 이렇게 빵빵한 호빵 수박 수세미가 완성이 됩니다. 예쁘게 떠서 잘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